아뿔싸 저는 술기운에 비밀번호를 잘못 눌러 옆집으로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두 집 모두 아이들 생일을 비밀번호로 설정해 두었기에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고 들어가 버린 것이었죠. 취기가 거치며 얼굴이 화끈거렸고 저는 연거푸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정말 꿈에도 몰랐던 일이었으니까요. 아주머니는 차분히 숨을 고르며 상황을 정리하려 애쓰셨습니다. 저를 나무라기보다 오히려 이대로 바로 집에 돌아가면 아내분이 잠에서 깰 테니 물 한 잔 마시고 조금 이야기하다 가라는 말까지 하셨습니다. 그 배려가 더 무겁게 다가와 저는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궁금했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늘 옆에 계시던 아저씨가 도통 보이지 않는 이유였죠. 아주머니는 담담한 어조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남편은 지금 시댁이 있는 지방에 내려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곳은 서울에서 차로 세 시간이 넘게 걸리는 거리라 한번 내려가면 보름 이상을 머무른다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이 이미 모두 세상을 떠나셨기에 빈집에서 혼자 생활하는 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경조사나 아이들이 집에 오는 특별한 일정이 있어야만 서울로 잠시 올라온다고 덧붙이셨습니다. 그 배경에는 사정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퇴직을 앞두고 심각한 고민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다닌 직장을 마치고 새 일자리를 찾을지 아니면 편히 쉴지 갈림길에 놓였을 때 아주머니는 차마 더 내몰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가족을 위해 평생을 달려온 가장에게 이제는 하고 싶은 대로 살라고 허락한 것이었죠. 그렇게 해서 남편은 시골집에서 한가로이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아주머니는 오히려 서울에서 홀로 자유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자신의 생활을 숨김없이 털어놓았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을 정해진 시간에 억지로 챙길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먹고 싶을 때는 세 끼를 꼬박 챙기고 아무것도 먹기 싫은 날에는 하루 한 끼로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이렇듯 제약 없는 생활이 오히려 편하고 만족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자꾸 서울로 올라오라고 하거나